아무 생각 없이 그냥 홍천에서 그냥 시작을 한 겁니다. 네. 대기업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엄청난 고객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더라고요. 약 한 3억에서 3억 5천 정도 발생이 되고,
그 스마트팜에서 이제 드론 쪽으로 한번 제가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아까 그 드론 사업을 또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럼 이제 드론으로 아까 이제 어르신들 방제도 해주고 하신다고 했는데 여기서 다시 좀 세부적으로 드론 방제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이제 정확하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드론 방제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스마트팜을 하기 전에 일반 관행농업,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인력 하나하나 투입해서 좀 노동의 강도를 높여서 그 농업을 할 시기에 조금이라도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찾다 보니 이제 농약을 편하게 뿌릴 수 있는 드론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덜컥 구매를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농약 뿌리는 거부터 일단은 좀 편하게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아까 말씀해주신 그 초기 투자 비용 중에서 이 드론 방제 운영에 대한 초기 투자 비용은 또 어느 정도가 될까요?
네. 드론 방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초기 투자 비용 같은 경우는 일단 드론을 싣고 다닐 1톤 트럭이라든지 이제 드론 기동을 할 수 있는 이제 차량 한 대, 그 다음에 드론. 네. 크게는 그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론을 운영할 수 있는 뭐 발전기라든지, 그 다음에 농약을 또 희석해서 뿌릴 물통이라든지 이런 부수적인 재료들 포함하면 뭐 최고 사양으로 하게 되면은 뭐 한 5천만 원 정도 초기 투자 비용이 발생되고, 좀 중저가나 뭐 좀 중고 물품으로 하게 되면 뭐 한 3천만 원 내외. 네. 그래서 좀 청년들이 초기 진입하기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메리트가 있네요.
네.
그럼 일단 이런 거를 이런 메리트를 또 살리려면은 또 이제 그래도 이게 비용이 드론이라는 이제 기체가 이제 적지 않은 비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또 이제 운영을 하려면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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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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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대한 운영을 위한 어떤 뭐 자격증이나 이제 인증 과정이나 뭐 이런 게 있는지, 그리고 여기 드론의 방제에 사용되는 기술은 어떤 것이 있는지, 어떤 게 또 방해가 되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드론을 이제 우리가 농업용 드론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일단 1종 무인 멀티콥터라고 드론 자격증이 일단 필요하고요. 2종도 가능하긴 하지만 대부분 농업용 드론은 많은 무게를 탑재해야 돼서 1종을 무조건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1종을 취득하시고 서울지방항공청에 항공사용사업 등록증 발급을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품질관리원이라는 곳에 가서 드론 방제 사용 허가를 또 받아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드론 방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증도 내야 되고 국토교통 그 공단에서 나오는 그런 허가, 그 다음에 항공청 관련된 허가, 품질 관련된 허가, 이렇게 좀 까다롭게 좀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 드론 방제에서 제일 중요시되는 기술은 어떤 기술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기술은 아무래도 이제 비행을 잘 해야 되겠죠. 운전도 사실 면허 따면 운전을 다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뭐 도로를 다녀보면 고속도로도 있고 뭐 커브길도 있고 뭐 고갯길도 있고 뭐 다양하잖아요. 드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악조건의 지형이 있고 뭐 진입로가 없는 또 그 지형이 있고 뭐 다양한 지형을 만나는데 그 다양한 지형을 만났을 때 최적의 비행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드론으로 이제 이륙을 해서 진입해서 나오는 부분에서 동선을 어떻게 짤 것인지, 예, 그런 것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농업인을 또 상대를 해야 됩니다. 예, 농업인을 상대하면서 궁금한 거라든지 농업인 분들한테 뭐 이 효과나 운영 방안에 대해서 또 이해를 시켜드려야 되고, 뭐 거기서 발생될 수 있는 민원 부분도 이제 방제사가 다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현장 일이다 보니까 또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드론 방제가 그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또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네네. 원래 우리가 농업을 할 때는 이제 뭐 농약이라든지 친환경 농자재를 살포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일반 관행으로 약을 쳐도 비산이라든지 이렇게 좀 많이 되거든요. 근데 드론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비산 문제에 있어서 좀 문제가 되고 있긴 하지만 계속 그 관련 부처에서 그 매뉴얼화 작업을 계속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가장 드론을 지금 앞으로 계속 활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게, 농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또 이제 여러 가지 농자재를 살포를 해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고령화가 점점 심해지고 먹거리는 계속 생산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이 필수 과정이거든요. 예, 필수 과정이 계속 점점 이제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는 계속 사용 빈도라든지 활용도는 매년 증가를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드론 방제를 이제 하실 때 혼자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럼 이럴 때 이제 인력은 어떻게 운영되고 교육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관내 저희 청년들이 모여서 드론 자격증도 같이 따고 드론도 같이 이렇게 구매를 해서 이제 같이 다닙니다. 이게 혼자 다닐 때도 있고, 면적이 많으면 같이 다닐 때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한 6명 정도 지금 팀이 있고요. 지금 팀도 인원이 부족해서 지금 농업고등학교 학생들, 예, 농업고등학교 학생들을 저희가 이제 지원해서 이 친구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기술 이전 지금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이제 또 자연적으로 또 이제 그 지역의 청년들을 지키는 일이 될 수 있고 또 일자리까지도 이렇게 창출이 되는 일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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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이제 드론 방제 그 단가와 전통적 방제 방법이랑 비용 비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보통 단가는 평당 뭐 노는 40원, 밭은 뭐 60원 이렇게 책정이 돼 있는데, 우리가 뭐 예를 들면 3,000평의 농지에 약을 뿌려야 된다고 가정을 하면 드론 같은 경우는 한 명이서 20분이면 뿌립니다. 근데 관행으로 했을 때는 최소 4명, 최소 4명이 필요합니다.
그게 최소 인원인 거잖아요. 최소 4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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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이 필요합니다.
와.
그러니까 우리가 생산성을 본다면 그 최소 4명이 약을 안 치고 그 시간에 그 4명이 생산적인 일을 했을 때를 가정을 하면 드론이 훨씬 그 업무 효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도움이 되고, 요즘에는 지자체에서 또 농가의 드론 방제비나 이런 것들을 좀 지원해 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한 50% 가격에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제도들이 많이 있어서 농업인 입장에서는 뭐 좀 저렴한 비용으로 이제 많은 이렇게 좀 면적의 일을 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이제 이런 작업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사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사고나 문제에 대비하는 이런 방안들이 있는지.
네. 그래서 작년까지는 농산물 품질관리원이라는 곳에서 드론을 관여를 크게 안 했었는데, 그 말씀하신 것처럼 법적 문제, 뭐 비산돼서 뭐 다른 부분에 어떠한 그 피해를 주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생길 수도 있어서 품질관리원이라는 곳에서 분쟁조정위원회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드론 방제를 해서 어떠한 문제가 생겼으면 그 분쟁조정위원회에서 협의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법적으로 어떠한 뭐 그 뭐 소송 사례나 뭐 법적으로 어떠한 그 크게 문제가 제기됐던 사례는 저희 지역에는 아직 한 건도 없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 드론 방제 사업이 이 우리 지금 지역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아무래도 저희처럼 방제 사업단이 잘 구축이 되지 않은 시군 같은 경우는 뭐 농업인분들이 드론으로 약을 치고 싶어도 칠 수가 없는 인프라가 돼 있고, 홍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오래전부터 드론 방제 사업을 시작을 해서 그 농업인들이 좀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인프라가 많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농업인 분들한테 생산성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기하잖아요. 드론이 크고 젊은 사람들한테 호기심을 또 유발할 수 있는 직업 분야다 보니까 지역의 청년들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고 이 농촌에서 업무를 하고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모델도 되고, 우리가 도시로만 나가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저런 드론 같은 경우는 농촌이면 농촌일수록 일자리가 많게 됩니다.
대표님, 그럼 진짜 너무 재밌게 이렇게 또 설명을 잘 해주셨잖아요. 마지막으로 지금 대표님 영상을 보고 계신 이 많은 구독자분이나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농업 농촌은 젊은 청년 양질의 인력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리고 농업 농촌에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통해서 수익 창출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많이들 농업 농촌으로 오시고 이렇게 스마트팜이나 드론을 활용해서 또 소득 창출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좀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